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원뉴스입니다. 먼저 8월의 주요 소식입니다. 8월에는 유년부 여름성경학교와 중등부, 고등부, 청년부 여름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8일 금요일부터 10일 주일까지 유년부 여름성경학교가 교회에서 있었습니다. 총 17명의 어린이와 17명의 교사가 참석해 사랑하기 프로젝트라는 주제로 성경학교를 진행했습니다. 영화 관람, 어드벤처 챌린지, 캠프파이어 등의 활동을 통해 추억을 쌓고 함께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별히 성경학교 후속 캠페인을 실천하며 일상에서 사랑의 가치를 되새기고 나누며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1일 금요일부터 3일 주일까지 중등부 여름 수련회가 교회와 남양주 드림웨이브에서 있었습니다. 총 14명의 학생과 16명의 교사가 참석해 생명, 공생이라는 주제로 교제와 예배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양화진 선교사 묘역 탐방을 통해 선교사들의 헌신적인 삶을 배우고 저녁 집회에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뜨겁게 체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수련회를 통해 얻은 깨달음이 학생들의 삶 속에서 아름다운 열매 맺기를 소망합니다. 15일 금요일부터 17일 주일까지 고등부 여름 수련회가 교회와 시흥 웨이브파크에서 진행됐습니다. 총 17명의 학생과 10명의 교사가 참석해 This is my story라는 주제로 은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영화 King of Kings 관람과 물놀이 등 다채로운 활동으로 교제하고 저녁 집회를 통해 뜨거운 은혜를 나눴습니다. 특별히 장기 결석자 1명과 새 친구 2명이 함께해 더욱 풍성한 수련회로 진행됐습니다. 각자의 삶이 하나님의 이야기가 될 고등부 학생들을 위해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28일 목요일부터 30일 토요일까지 청년부 여름 수련회가 시흥 웨이브파크와 대부도 엔케렘 수양관에서 있었습니다. 총 40명의 청년들이 참석했고 이번에는 특별히 60여 명의 인천 산곡교회 청년들과 연합해 수련회를 진행했습니다. 우리 서로 사랑하자라는 주제로 레크레이션과 물놀이로 즐겁게 교제하며 서로를 알아갔고 홍대 뉴송교회의 남빈 목사님과 함께한 저녁 집회와 기도회를 통해 말씀 안에서 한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수련회에서 경험한 사랑과 연합이 앞으로 청년들의 삶을 더욱 빛나게 하는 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로 청년들이 더욱 풍성하게 여름 수련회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12일 주일 3부 예배로 리모델링 준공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번 감사 예배에서는 온 세대가 함께 모여 최재복 목사님의 여호와께서 세우지 아니하시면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후 길르앗 성가대, 소년소녀 합창단, 조은진 청년, 듀나미스 중창단이 온 세대 작은 음악회를 진행하며 리모델링을 허락하시고 무사히 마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영광 돌리는 귀한 시간이 됐습니다. 25일 월요일부터 27일 수요일까지 정교인 여름 사경회가 있었습니다. 최재복 목사님의 사도 바울의 3차 전도여행이라는 주제의 말씀으로 사도 바울의 사명과 선교 여정에 대해 배웠고, 특별히 사경회를 통해 참석한 모든 성도들이 은혜와 도전을 받는 복된 시간을 보냈습니다. 헌신예배의 소식입니다. 12일 주일 오후 제1에서 3 남성구역 헌신예배를 드렸습니다. 김기성 목사님의 부르심과 믿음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통해 모든 회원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헌신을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고, 제1에서 3 남성구역의 특성으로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렸습니다. 31일 주일 오후 남권사회 헌신예배를 드렸습니다. 김세한 목사님의 복이 될지라 라는 제목의 말씀을 통해 모든 회원들이 하나님의 복을 사모하며 헌신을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고, 남권사회 회원들의 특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16일 토요일 가평 유명산 계곡으로 산행을 다녀왔습니다. 이번 산행에는 21명의 성도들이 참석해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자연의 경치를 감상하며 성도의 교제를 나눴습니다. 항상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은혜로운 교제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달의 단신입니다. 오늘 오후 연합 구역 예배로 모입니다. 11일 목요일 도원 실버대학 평생교육원 개강식이 있습니다. 13일 토요일 글마루 독서학교 견학이 있습니다. 14일 주일 오후 제3에서 8 여전도회 헌신예배가 있습니다. 19일 금요일부터 20일 토요일까지 3청년부 여름 수련회가 있습니다. 20일 토요일 3040 세대를 위한 달콤한 휴가 쉼이 있습니다. 21일 주일 오후 연합 구역 예배로 모입니다. 소금처럼 세상을 정결하게 하고 빛처럼 어두움을 비추는 삶으로 이번 한 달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도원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